민언련 프레임체크. 민언련은 지난 오 개월 동안 신문, 방송보도, 그리고 종편 시사 토크 프로그램을 대상으로 이주민을 향한 차별과 혐오 모니터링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를 이번 영상을 통해 공유하려고 합니다. 모니터 대상은 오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나온 다섯 개 신문 보도, 그리고 일곱 개 방송사의 저녁 종합뉴스, 종편 사사의 열세 개 시사 대담 프로그램입니다. 민언련은 다섯 가지 항목으로 구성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살펴봤는데요. 그 다섯 가지 내용은 모니터 결과를 설명하면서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리스트는 출신 국가, 민족, 인종, 피부색, 체류 자격, 국적 유무와 관계없이 모든 사람의 인권을 존중하고 증진할 수 있도록 사안을 전하려는 태도가 불충분한 경우입니다. 이 항목을 신문은 사십팔 회, 방송은 팔 회, 종편은 이십일 회 위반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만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K매체는 칠월 팔일 저녁종합뉴스에서 영암 베트남 결혼 이주 여성 폭행 사건을 다뤘는데요. 방송에서 앵커는 느닷없이 베트남은 여전히 삼강오륜이 살아있는 유교국가입니다. 라며 순종적이라는 베트남 아내들도 모진 시집살이에 눈물 지으며 이런 구정가요를 읊조린다고 합니다. 며느리로 왔다가 시어미 얼마나 잔인한지 더 살 수 없어 친정으로 간다오. 이제 베트남 사람들이 시어미를 한국 남편으로 바꿔 불러도 할 말이 없게 됐습니다. 라고 방송했습니다. 결혼 이주 여성을 폭행한 사건을 다루면서 가정폭력이 발생하는 구조적 원인을 짚기는커녕 이렇게 착한 이주 여성을 때린 나쁜 남자라는 식으로 가해자를 비난하며 개별적인 사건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이 보도는 이주 여성은 순종적이라는 잘못된 인식까지 심어준 방송이었습니다. 두 번째 체크리스트는 특정 국가나 민족, 인종을 차별하거나 비하하는 표현을 사용한 경우입니다. 신문은 팔십오 회, 방송은 사십일 회, 종편은 십육 회 위반했습니다. 언론은 불법 체류자, 불체자, 불법 체류 이민자라는 차별 표현을 아주 자주 사용했습니다. 불법 체류자는 행정 절차에 불과한 미등록 상태를 범죄와 연관시켜서 마치 그들이 반사회적인 범죄자인 것처럼 묘사하는 차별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법 체류자는 미등록 이주민이라고 바꿔 불러야 합니다.
혼혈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경우도 있습니다. 한국은 오랜 시간 동안 단일 민족의 정통성을 강조해왔고 이 때문에 한국인에게 혼혈이라는 말은 순혈에 반대되는 부정적인 용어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우리가 쓰지 않아야 할 표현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체크리스트는 보도에서 이주민에 대해 희박한 근거나 부정확한 추측으로 부정적인 이미지를 조장한 경우입니다. 신문이 이십 회, 방송이 십일 회, 종편 사사는 이십육 회, 총 오십칠 회를 위반했습니다. 지난 구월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발생했을 때 이주민을 전염병 원인 제공자로 몰아가는 표현이 등장했습니다. 엘 매체는 구월 십칠일자 보도에서 외국인 노동자가 있는 돼지 농장은 실시간으로 감염 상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매체는 돼지 열병 발병 원인에 관한 전문가로 등장한 사람이 외국인 근로자가 가져오지 않았더라도 외국에서 온 그분의 친구라든지 이런 명절 때 이런 때 나눠 먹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발생할 수도 있고 라고 설명했습니다. 모두 이주 노동자가 병원균을 옮기는 매개체로 설명하는 표현들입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을 막기 위해서는 외국인 노동자뿐만 아니라 돼지 농장을 드나드는 모든 사람에게 철저한 방역이 요구됩니다. 네 번째 체크리스트는 이주민이 한국 문화에 동화 흡수되도록 유도하거나 한국의 문화와 가치를 강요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신문은 십 회, 방송은 십칠 회, 종편 사사는 십사 회 위반했습니다. C 매체는 한 오피니언 보도에서 외국인이 출연하는 퀴즈 프로그램을 보고 난 뒤 든 생각이라면서 한국말 고수를 자처하는 아나운서 출신 국내 출연자 콧대를 납작하게 만드는 모습에 진짜 한국인 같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사실 많은 언론에서 이 같은 이야기를 칭찬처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주민들은 이런 칭찬조차 불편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한국인 같다라는 말이 한국 문화로의 편입을 강요하는 무언의 압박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를 우리는 동화주의라고 표현합니다. 동화주의는 선주민이 유지하고 있는 문화나 일상화된 행위를 이주민에게 강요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이런 동화주의 표현은 언론에서 매우 자주 등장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체크리스트는 이주민을 한국의 관점이나 기준으로 평가해 구경거리로 만들거나 동정을 받아야 할 대상으로 묘사한 경우입니다. 신문은 관련 보도가 없었고요. 방송은 삼 회, 종편 사사는 십팔 회 위반했습니다.
K 매체는 유월 이십육일자 방송에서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국경을 넘다가 사망한 이민자 이야기를 전하면서 문제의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하지는 않고 그저 동정적 시선으로만 보도했습니다. 진행자는 연실 안타깝습니다 라는 말을 하면서 저는 그 아빠의 티셔츠 안에서 아빠의 목을 끌어안고 숨진 그 아이의 이십삼 개월 된 딸아이의 모습이 눈에 계속 밟히는군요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사망한 이민자 사진을 보여주면서 어쩌다 이런 비극이 라는 제목을 달고 국경을 넘는 과정을 재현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방송은 이들이 왜 국경을 넘어야만 했는지, 왜 국경을 넘다가 이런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는지, 난민 제도에 대한 문제는 알려주지 않은 것입니다. K매체는 국경을 넘는 순간의 비극적 사건에만 집중해 동정심만 유발하고 만 것이죠. 한국에 들어온 이주민이 이백육십일만 명을 넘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의 약 오 퍼센트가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미 우리는 다양한 국가, 인종, 종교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주민을 포용하고 그들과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언론은 이주민에 대해 보다 섬세하게 기사를 쓰고 이주민의 문화와 역사, 삶에 대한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시민들에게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